할렐루야. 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13장 11절 이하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이 어떤 황당한 일을 통해서 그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지 못하고 죽는 그런 불행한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13장 전반부에서 하나님의 사람의 정말 위대함을 보았습니다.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온 하나님의 사람, 그런 하나님의 보냄을 받고 온 선지자입니다. 자, 그는 여로보암 왕이 베델의 산당에서 분향하며 제단을 쌓을 때 담대하게 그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온 곳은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을 전하라고 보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분향하는 제단이 갈라질 것이고 재가 쏟아질 것을 징조로 보여줍니다. 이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던 제사장들이 여기서 희생 제물로 죽어가고 이 모든 것이 불살라질 것을 엄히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이 놀라서 저를 잡아라고 이렇게 소리칠 때 그 손이 그대로 굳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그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너가 하나님 앞에 구해서 내 손을 회복시켜 달라고 했을 때 그 손이 다시 풀어지게 됩니다. 이제 여로보암은 이 하나님의 사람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예물을 주어서 뇌물을 주어서 그를 설득시키려고 하고 우리 왕궁에 와서 나와 함께 먹고 쉬자고 그렇게 유혹했지만 이 하나님의 사람은 거기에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당신의 왕궁의 재산의 절반을 줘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물도 마시지 않고 떡도 먹지 아니하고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지도 않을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충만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이런 하나님의 사람이 있구나. 이런 사명자가 있구나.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도 그가 방심할 때 그가 실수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결국 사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사자에 의해서 물려 죽을 수 있을까? 어떻게 객사하는 존재가 되고 자기 조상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는 비운의 사람이 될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자, 베델에 살고 있는 한 늙은 선지자, 우리는 그 분위기를 통해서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다, 아니면 사명을 잃어버린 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들들이 여로보암 왕이 베델에서 분향하는 장면을 목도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거기 가서 함께 제사했던 사람들이. 그러면 우상을 숭배하는 금송아지를 놓고 예배하는 그 자리에 함께 있었다는 건 뭐예요? 분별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들이 거기에 가는 것을 이 늙은 선지자는 허락했어요. 그리고 여로보암이 이렇게 금송아지 앞에 온 백성들을 절하게 하는 것을 어찌 보면 허용했던 그런 인물. 그가 바로 타협적인 이 베델의 늙은 선지자였어요. 그러더니 그가 물어요. 그 선지자가 어느 길로 가더냐? 우리가 가는 길을 보았습니다. 그러더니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하고 그를 따라가게 됩니다. 왜 따라갔을까요? 자, 13절, 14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13절, 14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왜 그가 갑자기 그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을 따라가려고 했을까? 그를 만나기를 원했을까? 아마 어찌 보면 이 타락한 늙은 선지자의 마음속에 정말 그가 진정한 선지자일까? 아마 그런 의문점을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 보면 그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회의하고 있는 타락한 선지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젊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를 시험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또한 그를 타락시켜보고 싶은 그런 유혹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쉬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빨리 베델의 땅을 떠나야 하는데 왜 상수리 나무 아래에 머물러 있었을까? 이것이 우리의 의문입니다. 어찌 보면 그는 이제 사명을 다했고 그가 예언 말씀을 다 전했기 때문에 잠시 쉬었다 가려고 거기에 멈췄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에게 큰 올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도 너희는 길을 갈 때 좌나 우나 돌아보지도 말고 곧바로 가라는 말씀이 있어요. 어찌 보면 신앙이란 곧바로 가야 돼요. 그냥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잠시 방심할 때가 있어요. 내가 너무 지쳤지. 좀 쉬었다 가야지. 뭐 이 정도쯤은 내 사명을 이제 다 했잖아. 그런데 그 방심하는 사이에 사단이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늙은 선지자가 와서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확인하고 그에게 어떤 제의를 했습니까? 우리 집에 가서 나와 함께 물도 먹고 떡도 마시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은 그것을 정중하게 거부합니다. 15절 16절 말씀, 15절 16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그러면서 그는 설명합니다. 이 모든 것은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명령이라는 거예요. 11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하나님의 사람은 여기까지 너무 훌륭했어요. 이 베델의 늙은 타락한 선지자의 이 권유에도 조금도 미동하지 않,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coughs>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절을 보십시오. 왜 이 하나님의 사람이 넘어졌느냐? 그가 왜 죽음을 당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18절 말씀. 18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전적으로 거짓말입니다. 미혹하는 자들은 이렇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그러니까 이 말에 먼저 넘어가는 거예요. 아, 나도 같은 선지자다. 우리는 그러면은 마음이 열려요. 아, 내가 어디 군대에서 그 부대에 있었다. 아, 나도 그 부대에 있었는데 그런 마음이 벌써 열려. 우리는 고향 까마귀만 봐도 어떻게 반갑잖아요. 내가 그 같은 사람이라고, 같은 대학 출신이라고, 같은 부대에 있었다고 거기 열려요. 나도 목사라고, <laughs> 나도 집사라고 이러면 벌써 뭔가 마음이 통해요. 나도 선지자다. 근데 사실 이는 선지자가 아니라 타락한 선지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금송아지 앞에 절하는 여로보암을 향해서 봉오리가 돼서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 그리고 자기 아들들을 그 우상제사에 보내는 그런 거짓된 선지자였어요. 근데 나도 선지자라는 거예요. 속지요. 목사라 그러면 그가 어떤 목사인지 어떻게 합니까? 뭐 다 그런 훌륭한 목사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는 천사를 핑계대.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말했다. 그 사명을 다한 선지자에게 가서 그를 데리고 너희 집에 가서 떡도 먹이고 물도 마시고 쉬었다가 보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방금 천사를 통해 내가 말씀했다. 근데 이게 문제였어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면 거기 쉽게 넘어가지 않았겠죠? 아직 내가 베델 땅에 머물렀는데 내가 좀 기다리라고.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내가 확인하고 가겠다. 이랬어야 돼. 근데 그가 마음이 풀렸어요. 방심했어요. 천사의 말이라는 말에, 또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말에 그는 결국 넘어가고 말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그와 함께 집에 가서 떡을 마시고 먹고 물을 마셨어요. 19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이게 가장 큰 의문이에요. 아니, 여로보암 왕 앞에서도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았던 그가 어떻게 이 늙은 선지자의 한마디에 이렇게 쉽게 허물어질 수 있습니까? 이게 문제예요. 우린 일생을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달려왔는데 어느 순간 아주 아주 웃기는 일에 의해서, 아주 말도 안 되는 얘기에 의해서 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장로님들, 그런 목사님들, 그런 선지자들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정치인들도 마찬가지. 어느 순간에 너무 쉽게 넘어. 그가 민주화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면서 감옥에 가면서 그 어려운 길을 걸어왔는데 어느 순간에 그 뇌물 얼마에게 넘어가지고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분들 봤잖아요. 자살하고 말해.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가 걸어온 길은 쉬운 길이 아니에요. 그건 아무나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고난의 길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 몇천만 원에 넘어져서 스스로 부끄러움을 드러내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얼마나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사명자는 마지막까지 달려가는 게 중요해요. 긴장을 풀면 안 돼요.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요. 이 하나님의 사람은요, 기다리라고, 내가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겠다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아닙니까? 왜? 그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여기 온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사람을. 그리고 물도 떡도 마시지 말라고 분명히 들었어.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는 거예요. 근데 그는 되돌아갔어요. 그 늙은 선지자의 집에 되돌아가서 떡을, 물을 먹고 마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위기의 원인이었어요. 자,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늙은 선지자가 갑자기 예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이 이 늙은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책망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일이죠. 20절부터 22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이 상 앞에 앉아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 시체가 조상들의 묘실에는 고향에 가서 파묻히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객사한다, 객사. 유대인들은 객사가 가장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거 아시죠? 자기 조상의 묘에 함께 묻히는 것이 명예로운 거예요. 그게 축복이에요. 근데 너는 객사할 것이다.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어떻게 여기까지 달려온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오히려 그 늙은 선지자로부터 책망받는 사람이 됐어요. 그럼 발락 선지자가 어떻습니까? 발람 선지자가 나귀가 그거 깨닫지 못하니까 나귀가 입을 열어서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럼 왜 벽에다가 몸을 비비니까 자기 다리가 벽에 막 상처가 나니까 이놈의 나귀 새끼가 말 안 듣는다고 채찍으로 때리니까 나귀가 입을 열어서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나귀를 통해서도 말하게 하시고 돌들이 소리칠 것이다. 만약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대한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메시아로 이 돌들이 소리칠 것이다. 근데 오늘 이 거짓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꾸짖고 책망하는 거예요. 참 부끄러운 일이죠. 이 하나님의 사람은 아마 이 자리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그랬지만 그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그 장소를 떠나게 되는데 하나 재밌는 게 있어요. 이 늙은 선지자가 미안하니까 나귀에 안장을 지어줬어. 자기가 타고 온 나귀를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그가 나귀를 타고 돌아가는 길에 사자를 만나서 죽임을 당하는 거죠. 자, 24절 말씀, 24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임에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이게 참 너무 재미있어요. 나귀도 거기 있고 사자도 거기 있어요. 근데 사자는 이 사람의 시체를 물어뜯진 않아요. 그냥 물어 죽이기만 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지키고 있어요. 오히려 이 시체를. 이거 뭐예요? 하나님이 보낸 사자예요. 하나님이 보낸 사자. 사명에 끝까지 충실하지 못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예요. 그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 생명을 걷어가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할 때, 사명자가 그 사명을 잃어버릴 때, 세상과 타협할 때, 하나님의 음성 앞에 불순종하고 거부할 때 결국 하나님은 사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죽음의 사자, 질병의 사자, 경제적인 사자, 불행의 사자를 보내놨어요. 이렇게 경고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사자가 그를 물어뜯어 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귀를 또 물어뜯지도 않아. 그 시체 곁에 가만히 있어. 자, 25절 말씀 읽고 25절 시작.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시체가 그대로 있고 사자와 나귀가 그대로 서 있는 이상한 광경을 보고 이 늙은 선지자의 고향에 가서 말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가 나귀를 타고, 그가 다시 다른 나귀를 타고 이 시체가 있는 곳에 왔다는 거예요. 자, 28절 제가 읽어볼게요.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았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이 나귀와 사자가 증인이야, 증인. 그리고 함부로 누가 그 시체를 건드리지 못하도록 사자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했다는 거야. 이건 뭐가 이상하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사자라는 건 굶주려서 사람을 뜯어먹는 거예요. 그런데 건드리지 않아요. 오히려 보호해줘요. 나귀를 물어뜯지도 않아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 그러니까 늙은 선지자가 이 광경을 보고 슬피 울어요. 아니, 언제는 시험에서 넘어지게 하더니 이 늙은 선지자가 이제는 또 슬피 울어. 그리고 자기의 묘실에 그를 장사하게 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요? 29절 30절, 29절 30절 시작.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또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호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어찌 보면은 이 늙은 선지자가 우린 타락한 선지자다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봅니다. 왜? 아들을 금송아지 섬기는 데 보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어찌 보면 늙은 선지자가 또 다른 하나님의 악의 도구가 되어서 그가 쓰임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정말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지 못할 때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걷어가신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예요? 여로보암 왕에게 베델의 백성에 대한 경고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를 떠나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면 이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사람처럼 될 것이다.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던 하나님의 사람도 결국 마지막 순간에 방심할 때 그가 사자에 의해서 심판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잖아요. 하나님 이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늙은 선지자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의 그 진실한 모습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이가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었구나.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구나. 나를 통해서 예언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서 그의 생명을 걷어가시는구나. 이거를 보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그 슬픔 때문에 슬피 울며 자기의 묘실에 그를 매장해요. 그리고 31절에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에 나를 같이 거기 두라는 거예요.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하나 깨달은 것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 늙은 선지자가 이제 깨닫고 진실한 예언을 선포해요. 그게 뭐예요? 32절 말씀. 32절 시작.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그가 마지막 한마디 한 게 있어요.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람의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거를 누가 보증해요? 이 늙은 선지자가, 타락한 선지자가 보증해요. 이런 진실로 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니까 그가 사자에 의해서 죽는 것을 보면서 이 사람의 예언도 확실하다는 거예요. 이건 부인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와서 이 예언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근데 그것이 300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져요. 요시야 왕이 즉위해서 이 베델의 모든 제단을 헐어버리고 거기 집례하는 제사장들을 다 불태워서 죽여버려요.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다 죽은 왕들이나 이런 귀족들의 무덤을 다 해쳐서 그들의 뼈를 다 불태워버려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 그리고 이 늙은 선지자의 묘실은 그대로 둡니다. 왜? 이 하나님의 사람과 이 늙은 선지자가 자기 뼈를 함께 묻었거든. 그건 그대로 두라는 거예요. 왜? 그의 예언이 지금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예요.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분명하게, 너무나 확실하게 하나님은 자기가 살아계심을, 자기의 말씀은 반드시 1.1획도 떨어지지 않는 것을 오늘도 말씀하고 계셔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듣지 못해. 성경이 뭐 옛날 전설의 얘기 나오고 착하게 살라 그러는 거야. 그냥 정직하게 살고 거짓말하지 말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다가 죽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야. 뭐 성경이 다 하나님 말씀이겠어? 우리 이렇게 생각해. 교회 오면 좋고 그죠? 마음이 편안하고 그죠? 가정이 복된 거지 뭐. 바람도 안 피고 그죠? 행복하고 자식도 잘 되고 그죠? 그런 생각에 예수를 믿는 분들이 얼마나 대부분 그래. 그래서 코로나 예배 드리지 말라면 예배 안 드리고 정부가 시키는 대로 순종하고 어디 정부 대하는 게 예언을 순종을 잘해? 정부가 예배 드리지 말라 예배 안 드린대. 그럼 하나님이 예배 드리면 예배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무섭고 더 권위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까지 지키지 못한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예수님은 오늘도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명자는 끝까지 순종해야 돼. 사명자는 사단의 궤계에 분별할 수가 있어야지 거기 넘어가면 안 돼요. 늘 하나님께 물어야 돼. 르호보암도 여로보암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 여호와께 묻질 않았어. 오늘 하나님의 사람도 하나님께 물어보질 않았어. 이것이 지레 짐작해요.
마음의 긴장을 끈을 놓은 것이 그의 생명을 뺏어가는 결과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마치고 1차, 2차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이 밀레도에 도착했을 때 에베소 장로들이 와서 그와 이렇게 마지막 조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 기도하는 예언자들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해 보니까 당신이 올라가면 이게 마지막 길입니다. 다시 만나지 못합니다. 당신은 체포될 것이고 결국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당신은 포승줄에 묶일 것입니다. 그 아가보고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해요. 근데 사도 바울은 거기 흔들리지 않습니다. 물론 그 말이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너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로마까지 가야 한다. 이 로마까지 가라는 것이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른 예언자 다 말려요. 장로들도 말리고 올라가지 말라고 눈물로 말려요. 근데 사도 바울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 주신 사명 따라 그는 로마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그러려면 죄수가 돼야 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돼요. 고난을 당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바울이 말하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사명을 위해서는 내 생명도 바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이 로마까지 데려가는 거예요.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서 순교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사명이었고 그의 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주신 사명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사명자는 그 길로만 나가야 돼. 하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여야 돼. 예수님과만 동행해야 돼. 사람의 소리에, 거짓 선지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분별력이 있어야 돼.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 그럴 때 그는 마지막까지 그 사명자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신 이 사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그 사명을 완수하고 우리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